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 열왕기상 삼 장, 에베소서 일 장, 에스겔 삼십사 장, 시편 팔십삼 편, 팔십사 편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나눌 주제, 복입니다. 우리가 헛된 복이 아닌 참된 복을 깨달아야 하고 또 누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세상에 그 어떤 대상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야 합니다. 그 참된 복은요, 오직 목자 되신 하나님을 통하여 누릴 수 있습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은 나쁜 목자들과 좋은 목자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나쁜 목자들은 이스라엘과 유다 왕들을 뜻하고 좋은 목자는 하나님을 뜻합니다. 곧 그 왕들이 양떼를 돌보며 먹이는 일에는 소홀하고 자신들의 배를 채우는 일에는 일에만 급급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목자, 곧 좋은 목자가 없으므로 하나님의 양떼가 흩어지고 들짐승의 밥이 됐으며 이방의 노략거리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친히 목자가 되어 그 양떼를 먹이고 돌보고 잃어버린 자를 찾고 상한 자를 싸매주며 병든 자를 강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한 목자를 세워서 그 양떼를 돌보며 그들과 언약을 맺고 복을 내리신다라는 겁니다. 자, 결국 이 말씀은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목자, 좋은 목자 되시고, 따라서 어리석게 악한 목자를 따르지 말고 돌이켜 하나님만을 우리의 목자로 따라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곧 자신의 배만 채우고 포악을 일삼는 악한 목자를 따라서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거기서는 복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거기서 돌이켜 참 목자 되신 하나님만을 따를 때에 그 하나님을 통하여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또한 참된 복을 위하여 바라봐야 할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곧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무엇보다 구하고 누려야 할 복을 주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곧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에 대하여 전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말씀 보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자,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말씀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십니다. 하나님의 신령한 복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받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또한 십이 절도 보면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신령한 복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 신령한 복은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셔서 아들들이 되게 하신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 은혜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기업이 되어 영광이 찬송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결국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직 신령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 이 복을 주십니다. 따라서 어리석게 그리스도 밖에서 헛된 복을 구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안에 거해야 합니다. 또한 주님과 교제하며 예배하는 삶의 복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데, 이를 깨닫고 주의 집을 찾고 또 그 집 안에 거해야 합니다. 주의 집에 거하는 기쁨을 발견하고 또 누려야 합니다. 시편 팔십사 편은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기쁨을 찬양한 고라 자손의 시입니다. 곧 그는 하나님과의 교제와 성전에서의 예배를 사모했습니다. 그렇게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참된 축복이 있음을 알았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보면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 그 성전에 거하며 하나님을 섬기고 제사를 집례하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지요. 이들에게 복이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주의 성전에서 주님을 만나고 예배하고 교제하는 자들에게 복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복으로 인하여 항상 찬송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또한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가 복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찾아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길에 주께서 주시는 힘을 통하여 막힘없이 기쁨으로 성전을 찾아가는 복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참된 복은요, 주님과 함께하는 삶에 있습니다. 주님을 만나고 예배하고 교제하는 삶 자체가 복입니다. 설령 부귀와 영화와 권세를 누린다고 할지라도 주님 밖에서 누리는 것이라면 그것은 참된 복일 수 없습니다. 주의 집에서 주님과 함께하며 그 은혜를 누리는 삶이 복입니다. 그때 하나님은요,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 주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오직 하나님으로 인하여 복을 누릴 때, 곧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에 초점을 맞출 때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 채워주십니다. 자, 열왕기상 삼 장은요, 기브온 산당에서 일천 번제를 드린 솔로몬이 꿈에 나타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한 말씀입니다. 솔로몬은요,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선악의 분별과 바른 재판을 위해서 듣는 마음을 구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했고, 하나님께서는 그가 구한 듣는 마음, 곧 송사를 구별하는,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뿐만 아니라 그가 구하지 않은 부귀와 영광과 장수까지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자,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임한 사실은요, 이후 등장하는 솔로몬의 재판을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태어난 아이가 서로 자신의 아이다 주장하는 두 여인을 앞에 둔 재판에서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아이의 어머니가 누군지 슬기롭게 판결했습니다. 이를 통하여 백성들은요, 그 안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음을 알고 두려워했습니다. 지혜뿐만 아니라 이후 솔로몬 왕에게 넘치는 부귀와 영광이 주어졌습니다. 세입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에 달할 만큼 많았고, 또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 어느 왕보다 컸으며 온 세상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그 얼굴을 보기를 원할 만큼 그 명성이 높았습니다. 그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축복하셨습니다. 자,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 넘치도록 주십니다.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기쁨에 초점을 맞추며 그 안에서 참 복을 깨달으며 살아갈 때에 이 세상을 살아가며 필요한 모든 것들은 우리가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쁨을 위하여 참 복이 되어 주십니다.
참 복은 목자 되신 하나님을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집니다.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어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삶이 복입니다. 이 복을 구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구하지 않은 것까지 곧 부귀와 영광과 장수의 복까지 넘치도록 주십니다. 바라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참 복, 구하지 않은 것까지 넘치도록 주시는 복 풍성히 누리기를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하나님만을 참 목자로 따라서 복된 소낙비를 맞으며 열매와 소산과 평안과 승리의 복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아 누리게 하시고 주의 집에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의 복도 누리고 구하지 않은 것까지 더 크게 주시는 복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내 연약한 모든 분들 주님께서 강력한 손으로 안수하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수험생들에게 힘 주시고 지혜를 더하시고 목표한 바 이룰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시월입니다. 시월 한 달도 복된 한 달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저희 교회 주신 사명 변하지 않고 끝까지 충성할 때 이 마을의 소금으로서 빛으로서 그 사명 감당할 때 이 교회도 더욱 든든히 서는 축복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